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송파거여 위너스파크, 송파구 거여동 6번지 일대에 지하 3층, 지상 25층, 9개 동 493세대로 지어질 예정인 곳입니다. 여기는 지금 지구단위 결정고시 완료됐다라고 여기 바로 지하철역에서 거여역에서 바로 1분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. 홍보관은. 그리고 현장 예정지까지는 한 8분 정도 도보로. 그리고 주변에 보면은 영풍초등학교, 보인고등학교, 명문고등학교죠. 이렇게 해서 학교가 상당히 가깝고요. 그리고 거여공원이 단지를 품고 있죠. 그래서 공원도 가깝고 산책하기 상당히 좋죠. 뭐 단점은 저기 보이시는데 외곽 순환도로가 일정 부분 단지 측면에 이렇게 있거든요. 그 부분만 아니면은 상당히 뭐 나쁜 지역은 아니고, 그런데 이 송파구가, 제가 지금 송파구 쪽을 계속 방송을 하고 있는데, 조합 설립된 송파 가락 1, 2 지역주택조합도 지금 조합원들이 송파구청 앞에서 계속 항의를 하고 있거든요. 이 예전 업무대행사가 좀 나쁜 짓을 저질러 가지고요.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이 업무대행사나 이 조합 임직원분들이 투명하게 이렇게 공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사업 내용을. 여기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송파 거여 위너스파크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, 지금 여기는 두산건설의 시공 예정에 있습니다. 일단 뭐 업무 대행사 측에서 뭐 이쪽에 보면은 이스트원, 이스트플러스, 송파 거여 위너스파크 이 세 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가 다 투명하게 잘만 된다면은 이 지역이 이 지주택 아파트의 성지가 될 수도 있어요. 저기 장승배기역이랑 상도역 그 주변처럼. 그래서 여기 이 지역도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제 개인적인 이 소망입니다. 근데 저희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. 여기가 뭐 입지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. 정말. 조합 설립 임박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지만 이게 쉽지 않아요. 이게 다 업무대행사나 조합 임직원이나 이 조합원들이 다 열심히 이게 합심해서 하질 않으면은 이게 진짜 힘들어요. 조합 설립하고 나서도 사업 승인까지 가기도 힘든데, 그러니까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